안녕하세요. 오늘은 종양내과 진료 날입니다. 어, 이제 사 주가 돼가지고 약 타러 왔어요. 오늘 유난히 손, 손님? 환자가 많네요. 길도 차도 엄청 막혔어요. 저번에 왔을 때보다 같은 시간인데도 훨씬 많이 막힌 것 같아요. 뭐, 나 빼고 다 축제하나? 왜 이렇게 바쁘지? 진짜 자다가 진짜 눈곱만 떼고 뛰쳐나왔어요. 늦게 일어나가지고. <laughs> 뛰쳐나왔잖아. 지금 사실 세수 안 했어요. <laughs> 음. 사람이 많습니다. 오늘도 피를 뽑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진료 시간까지 잘 안 될 것 같기도 해요. 너무 늦게 왔어. 두 시간 전에 채혈해야 되는데 지금 한 시간 전에 <laughs> 채혈했거든요. 간호사 선생님 빨리 올려준다고 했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어, 저는 지금 상태 그 다리 수포 올라오고 피부 수포 올라왔던 게 스테로이드제 삼 주 정도 먹으면서 가라앉았어요. 가라앉았는데 그 여성 호르몬제 먹는 약은 원래 스테로이드제랑 상반되는 약이라 같이 먹으면 안 된대요. 근데 제가 워낙 심해서 같이 먹었던 거고 먹은 덕분에 어, 염증은 다 나서서 가라앉았고 딱지만 지금 흉측하게 지어져 있는 상태고 그리고 음, 간지러운 건 계속 간지러워요. 그래도 약을 먹으면 좀 덜하긴 하더라고요. 주사를 맞으면은 하루밖에 안 가긴 하는데 좀 덜하긴 해서 수시로 연고를 덧바르, 로션 같은 연고를 덧바르고 있는 중이고 딱지만 잘 떨어지면은 괜찮지 않을까. 그래서 지금 스테로이드를 천천히 끊고 있는데 한 번에 끊으면 안 된다 그래서 천천히 끊고 있는데 오늘 몸무게를 재니까 먹은 게 크게 차이가 없는데 삼 킬로그램가 쪘네요. 아마 부은 거겠죠? 뭐 이런 약물 부작용 때문에 부은 게 뭐 하루 이틀도 아니고 이제 우울하지도 않네요. <laughs> 집에 가서 빼빼 주스나 갈아 먹어야지 뭐. 사실 지금 차 안에도 있어요. 이따 가는 길에 먹을 거예요. 서울 운전 두 번째 하는 건데 저 이제 운전하거든요.
아, 첫 번째 왔을 때 사고 났어요. 비엠더블유랑. <laughs> 그래서 오늘은 좀 조심조심해서 와가지고 사고를 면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계속 다니다 보면은 내 집 안방 마냥 다닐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좋은 일인지 나쁜 일인지 모르겠지만. 뭐 여튼 그렇습니다. 카페가 하나 더 생겼네요, 병원에. 카페가 너무 잘 되나 봐요. 카페가 맨 끝에 하나 더 생겼네. 뭔가 이 나 빼고 다 건강하고 나 빼고 돈 잘 버는 듯한 이런 부정적인 생각이 가득 차는 오늘입니다. 사람은 자기의 행, 자기가 정한 행복만, 행복만큼 행복할 수 있대요. 그래서 자꾸 그 행복의 회로를 돌려야 되고 행복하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데 병원에 오는 날은 어쩔 수 없어. 아무리 내가 긍정적인 아이여도 부정이 가득 찹니다. <laughs> 아, 물론 선생님한테는 그런 내색하지 않는데 아, 내 속으로 부정이 가득 차요. <laughs> 다들 그러시죠? 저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 네. 또 나의 또 삼 개월은 어떨까? 또 이번 주에, 아, 이번 주 아니고 다다음 주에 또 펫시티를 찍거든요. 벌써 삼 개월이 됐어요. 왜 이렇게 삼 개월이 빨리 오는 거야. 검사, 펫시티 검사하는 거 힘든, 힘들어 죽겠는데 삼 개월 너무 빨리 와. 그래서 삼 개월 펫시티 검사를 또 받을 생각을 하니까 두근두근하네요. 음, 두근두근합니다. <laughs> 요즘에 급격하게 소화가 잘 안 돼가지고 음식물을 소화시키는 기능이 떨어져서 효소를 먹고 있거든요. 도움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고, 음, 그냥 그런 두려움이 들어요. 내가 음식물을 잘 소화시킬 수 없어서 먹고 싶은 걸 다 못 먹는 날이 오면 어떡하지? 약간 그런 두려움이 어제 들이닥쳐가지고 또 어제 와구와구 맛있는 걸 먹었습니다. 어제 장을 봤어요. 장 진짜 잘 안 보는데. 맛있는 건 포기하고 싶지 않았나 봐. 어쨌든 이따가도 병원 진료 잘하고 내려가면서 또 맛있는 거 사 먹을 거예요. 이따 진료 후에 다시 켤게요. 네, 카메라 다시 켰습니다.
저 지금 삼 주 동안 스테로이드제 먹은 상태여서 얼굴이 어느 정도 부었는지 보여드리려고 어, 맨 얼굴인 상태에서 카메라를 켰고요. 일단 피부 상태는 많이 좋아졌습니다. 고름이 나고 이런 건 멈춘 상태고 상처도 아물어가는 단계예요. 이따가 사진 첨부해서 변화 과정 보여드릴게요. 좀 비위 안 좋으신 분들은 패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 검사 결과는 뭐 항상 나이스하다 할 수 있죠. <laughs> 그래서 검사 결과는 뭐 좋게 나왔고 엔에스, 엔에스지 검사를 추천받았어요, 선생님한테. 그게 약간 항암 치료약을 결정하는 뭐 그런 검사래요. 그래서 어떤 암 타입인지를 이제 검사를 해서 하는 거라고 선생님이 추천해 주셨는데, 음, 한 백만 원 정도 나올 거라고 하더라고요. 백사십 정도 나올 거라고. 근데 저는 좀 약간 이해가 안 됐던 게 온코 검사 같은 거 하잖아요. 그 사백삼십만 원 주고 온코 검사 했을 때 이미 다 그런 암의 성분은 나온 거 아닌가? 약간 제가 암 타입이 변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 검사에 썼던 약을 다시 그냥 그대로 대입해서 쓰면 될 것 같은데 굳이 이 검사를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의문이 들었고, 어차피 이번 달 말에 검사가 있어서 그때 검사 때까지 생각해보고 말씀을 드리겠다고 했는데 막 이 심술난 마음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막 반항심이 들어가지고 검사를 하기 싫었어요. 항암치료도 하기 싫었어요. 언제 끝날지 모르는 이 싸움이 약간 지쳤어요. 이 피부 발진을 멈추려면 키스칼리를 줄여야 되는데 키스칼리를 줄이면 독, 암세포가 커지니까 선생님이 그냥 가려운 걸 참아야 된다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좀 약간 이해는 하는데 선생님 탓도 아닌데 그냥 뭔가 심술이 났다? 그래서 투정 아닌 투정을 선생님한테 부렸던 그런 진료날이었습니다. 머리도 그리고 약 먹으니까 엄청 곱슬거려요. 지금 고데기 안 한 상태거든요. 제가 원래 완전 직모인데 머리도 자꾸 곱슬거리고 이렇게 끊겨요. 부시시하고. 그렇다고 또 매직을 할 수 있는 상태의 컨디션도 아니어서 새치 커버도 진짜 겨우겨우 하거든요. 뭐 몇 달에 한 번? 잘 못해요, 새치 커버도.
뭐 그런 상태. 하지만 걷고 움직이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다. 근데 좀 빨리 지친다. 아직 제 키스칼리 구 개월, 구 개월 차 상태는 그렇습니다. 일상생활에 아무 지장이 없고 좀 빨리 피곤한 거 외에는 괜찮다. 그 비위가 좀 약해졌어요. 원래도 비위가 약하긴 했는데 비위가 약해졌다. 소화가 잘 안 된다? 가장 큰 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소화가 잘 안 된다랑 피부 발진이 너무 심하다. 저는 좀 많이 심한 편인 것 같아요. 지금 뭐 제 몸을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상처 한 개만 이따가 첨부해서 보여드릴게요. 근데 스테로이드제를 먹으면 그마저도 괜찮아지니까 뭐 크게 걱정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일단 구 개월 차의 상태 보고였습니다. 볼이 약간 빵빵해졌죠? 이제 곧 추석이네요. 추석 다들 잘 보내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가족들이랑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 추석 때 또 영상 올릴 수 있으면 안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오, 시월 초에 또 검사니까, 구월 말에 검사니까 시월 초에 영상 바로 올리지 않을까 싶어요. 그때 만나요. 그때까지 건강하시고요. 얼굴 너무 들이댔죠? 바이바이. 이건 수포예요. 진물 같은. 다리 전체에 두드러기가 올라온 상태고요. 피부 상태는 아주 심각해서 오늘 병원에 가서 약을 처방받아 왔어요. 진짜 심하죠. 일주일 정도 지난 상처의 형태예요. 이런 데는 감염이 일어날까봐 작은 데는 붙여놨고요.